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모여 설명해주는 남자 김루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십사 점 이사 메타 리포트입니다. 먼저 메타 분석 해볼 거고요. 그 다음 플레이 전략 가볍게 알려드리고 세 번째 일 티어 덱 리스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 서버 다이아몬드 플러스 구만 개 정도의 통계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번 패치 버전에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게 사기를 안 치면 일 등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한 메타다 라는 점입니다. 대표적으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기동타격대 녹턴 리롤을 알아보겠습니다. 평균 등수 사 점 이오에 픽률도 영 점 삼일 준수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지표에서는 알 수 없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. 자동기계 상징 있을 때는 삼 점 오삼이라는 평균 등수를 보여주지만 자동기계 상징이 없으면 순방을 하기 쉽지 않은 덱이라는 의미가 되죠. 그거는 여기 통계에 보면은 사 자동기계하고 육 자동기계일 때 평균 등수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. 육 자동기계를 맞추면 평균 등수가 이 점 칠사가 되지만 사 자동기계일 때는 사 점 육오로 사 점 오보다 낮은 순방하기 힘든 덱이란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함정이 있는데 고속 연사포를 들면 평균 등수가 삼 점 이가 됩니다. 생선 대가리를 들면 평균 등수 삼 점 일구가 돼요. 즉 이 덱은 유물템이 없거나 육 자동기계를 만들지 못하면 쓰지 못하는 수준의 덱이라고 봐도 무방하다. 자, 요즘 뜨고 있는 형전자 리롤도 볼까요? 제이스를 뽑지 못하면 평균 등수가 오 점 팔칠이 나옵니다. 하지만 제이스를 뽑으면 삼 점 오구, 말도 안 되는 등수를 보여주죠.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덱들이 사기칠 요소가 있고 사기를 못 쳤을 때 덱 파워가 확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약간은 대담하게 플레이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은 안정적인 덱은 없는 거냐, 사기를 치지 않고는 플레이하지 못하는 거냐. 그래서 몰리는 덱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픽률이 영 점 팔칠, 영 점 팔사, 영 점 칠육 이런 식으로 높은 픽률을 자랑하는 반군, 검장단, 감시자 딩코 이런 게 있습니다. 물론 이 덱들도 사기를 못 쳤을 때 엄청난 파워가 나오는 덱은 아니에요. 보면은 반군 상징일 때 사 점 일오죠. 그리고 이게 사십칠 점 오 퍼센트의 플레이 레이트를 보여주는 걸 보면 반군 상징을 못 먹었을 때는 사 점 칠, 사 점 팔의 평균 등수를 가진다고도 볼 수 있고요. 검장단 역시 검은 장미단 상징 있을 때하고 없을 때 차이가 큰 편입니다. 그렇다면 지금 메타에선 어떻게 플레이해야 살아남을 수 있냐? 이런 사기치는 메타에서는 기본적으로 세게 세게 가는 게 중요해요. 초반에 이, 삼 스테이지에 피관리를 얼마나 잘하냐가 사기를 못 쳤을 때 사, 오, 육 등이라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요. 그러면서도 사기칠 수 있는 요소를 항상 조금씩 남겨놔야 돼요. 뭐 증강체로 유물이 뜨면은 유물을 골라본다든가 증강체 유도를 한다든가 이런 사기칠 수 있는 요소를 놓치지 않고 꾸준히 실행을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. 그런 것들을 실패했을 때 도망칠 수 있는 <laughs> 요소도 만들어놔야 돼요. 아까 말했던 거 반군, 검장단, 감시자, 그거 외에 사사절 덱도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 덱은 최종 덱 파워가 약해서 빌드업을 잘 탔을 때만 쓸 수 있더라고요. 그거 외에 레나타 삼성을 찍는 감시선도 reroll은 어떻냐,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. 이 덱은 사 점 오구짜리 좀 애매한 덱이거든요. 근데 요즘 유행을 좀 타고 있더라고요. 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이미 있는 일 티어 덱들보다는 안 좋은 편이다 라는 얘기하고 싶고, 사실 지금 메타의 킥은 화공남작이다. 화공남작 버프 이후에 일 등 확률이 사십 퍼센트 육박하는 말도 안 되는 덱으로 자리를 잡았고요. 격전의 지하도시나 화공남작 상징 둘 중 하나만 있으면 무조건 순방이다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파괴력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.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덱은 가족 reroll입니다. 바이올렛의 삼신기는 피바, 거결, 스테락이고요. 증강체로는 가족 전용 증강이라든가 가족 상징, 투사 상징, 아니면 삼성을 찍으면 강해지는 슈퍼스타 같은 걸 먹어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발견된 건데 이 상점오리가 버프를 받았잖아요. 그래서 크림 라운드 때 열두 번의 reroll을 돌릴 수 있게 해주거든요. 그것만 생각하더라도 이십사 골드죠. 거기에 보통 삼성을 네 개 다 찍는 타이밍은 사 스테이지 초반 정도까지가 되니까 이걸 먹으면 사십팔 골드를 얻었다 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먹고 가족 reroll 하는 케이스 좀 보이고요. 일 단계 고유 챔피언이 있으면 세지는 모두를 위한 하나, 이런 걸 먹고 reroll하는 케이스 좀 보입니다. 이상한 상황 이제 바이올렛한테 넣어주면 되는데 궁극의 영웅이 세 턴 뒤로 바뀌어가지고 그냥 먼저 나오는 괜찮은 거 먹는 것 같고요. 뭐 투명화라든가 튼튼해지는 어떤 거를 먹기도 하고 공격력 증가 있으면 그거 먹기도 합니다. 그냥 요즘에는 이상한 상에 돈을 많이 안 쓰는 게 트렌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덱의 재밌는 점은 상징 활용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. 가족 상징이 먹었을 때 평균 순위를 많이 올려주는 게 맞고 투사가 그것보다 약간 적게 올려주긴 합니다. 뭐 그래도 투사도 좋은 편입니다만. 근데 삼 가족하고 사 가족은 평균 순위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은 반면 사 투사하고 육 투사는 차이가 좀 큰 편이에요. 육 투사를 완성하면 이 점 구라는 말도 안 되는 평균 순위를 보여주거든요. 근데 육 투사를 만들려면 세비카, 오 코스트가 필요하다 보니까 투사 상징이 없으면 팔 렙에 육 투사를 완성하는 게 힘든 편입니다. 그러다 보니 고점 자체는 가족 상징을 먹는 거겠지만 투사를 먹는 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순위를 올려주는 편이다 라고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이제 기타대 녹턴 reroll인데요. 육 자동기계를 사용하는 버전입니다. 자, 이거는 녹턴 삼신기 통계표입니다. 딱 봐도 아래에 있는 템들이랑 말도 안 되는 평균 순위 차이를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죠. 고연포나 생선대가리, 인피하고 정손을 넣게 되면 말도 안 되는 평균 순위를 보여준다. 그 아래에 있는 게 피바 거결에 수은 쓰는 뭐 이런 빌드도 있긴 한데 평균 순위 차이가 엄청나게 심한 편이죠. 일 등 확률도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. 아, 굉장히 특수한 덱이구나. 그래서 유물을 까서 이런 거 먹지 않았을 때는 웬만하면 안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육 자동기계를 하게 될 때 굳이 이제 녹턴으로 가지 않아도 되고요. 구인수 스태틱 코그모에 스카까지 삼성을 찍어서 자동기계를 넣어주는 형태의 버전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덱은 사실 이제 상징왕 먹으면 사기친 거나 다름이 없고 판마다 조금씩 모양이 달라져서 요런 게 있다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 다음 알아볼 덱은 사 형태 전환자 reroll deck입니다.
이 덱은 이제 삼 코 삼성을 두 개 찍는 덱이잖아요. 근데 이제 제이스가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칠 렙 reroll이 아니라 팔 렙 reroll이다 라는 특징이 있고요. 아이템은 갱플한테 쇼진, 인피, 라우이 넣어주시면 되고 스웨인한테는 방템 세 개 챙겨주면 되는데, 이 덱은 근데 나는 반드시 형태 전환자 reroll 할 거야 라고 생각해서 하는 덱이라기보다는 메디한테 인피 라이 넣고 빌드업을 하거나 드레이븐한테 인피 라이 넣고 빌드업 하거나 이런 형태의 빌드업을 할 때가 있는데요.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덱을 동시에 볼 수가 있어요. 하나가 이제 육난동 트위치고요. 다른 하나는 집행자, 또 하나는 이제 사사절 덱입니다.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빌드업 하다가 잘 나오는 거 중심으로 플레이하는 케이스가 보이고요. 특히나 정복자 스택을 잘 쌓으면서 갔을 때 이런저런 부가적인 효과도 많아지고 갈래길도 많아지다 보니까 최근에 이쪽 빌드가 좀 자주 보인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져온 덱이기도 합니다. 형태 전환자는 상징이 없어가지고 상징을 활용하기 힘들고요. 이중 형태라는 특이한 증강이 있는데 이 증강이 좋은지는 모르겠어요. 사실 써본 적이 없어요. 이걸 고르면 <laughs> 제이스를 두 개 뽑아야지 제이스도 받는 거잖아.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번 써본 적은 없다. 이 덱은 사실 제이스를 뽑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사기치는 요소다. 제이스를 뽑게 되면은 평균 순위가 삼 점대에 육박하는 굉장히 독특한 덱이다. 그 다음 알아볼 건 이제 육난동 트위치 덱입니다. 저희가 아까 이쪽 빌드를 간다고 했었죠? 그럼 이제 난동을 쓰고 있었을 테고 난동 상징이 나온다면 이쪽으로 방향을 잡아주시면 되는데요. 덱 자체는 특이할 게 없습니다. 그냥 난동 문장 문도한테 넣어주시고 트위치한테 구인수 필수예요. 구인수 필수고 나머지 템은 뭐 아무거나 넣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 난동꾼 전용 증강이 있는데 먹어서 뭐 나쁠 건 없지만 그렇게 막 효과적인 증강까지는 아니고요. 이상한 상은 문도에 찜손 넣는 게 제일 좋긴 한데요. 확정적으로 뽑기 힘들다 보니까 그냥 탱커 관련을 문도에 넣는 편이고, 그것도 아니라면 이제 트위치에 이상한 상을 넣어주는 케이스 좀 있습니다. 이 덱의 단점은 결국 사기칠 요소가 좀 적어요. 이제 사기를 칠 거면 구렙 가면 한 자리가 남다 보니까 이 자리에 육 코스트 하나 끼워넣는 형태로 뭐 빅토르 같은 거 하나 넣는 형태로 사기를 쳐야 되는데 뭐 영 점 이 퍼센트가 니집 개 이름도 아니고 잘 나오진 않아요. 그래도 이제 빌드업을 잘 타다가 안정적으로 순방하기에는 괜찮은 덱입니다. 그 다음 이제 트타리롤의 지표가 살살살살 올라오고 있는데요. 징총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. 징총이 있을 때 일 등 확률이 십칠 점 일 퍼센트가 나오고 있고요. 반짝이는 것들을 먹으면 징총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가 있잖아요. 트리스타나가 있고 반짝이는 것들을 먹을 수 있을 때 트리스타나를 타면 좋더라 라는 걸 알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갖고 트리스타나 reroll도 가져왔습니다. 아래 보시면 거학을 넣는 것보다 징총을 넣는 횟수가 더 많고요. 라위를 넣는 횟수랑도 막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기억하시면 좋아요. 징총 더하기 트리스타나가 있을 때 가면 굉장히 좋은 덱이다.
여기서부터는 이제 돈만으로 어떻게 할 수 있긴 한 덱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칠 반군입니다. 일라오이 삼 템과 조이 삼 템부터 해주는 게 보통이고요. 여러분들이 반군 상징이 없다면 팔 렙에 징크스를 뽑아야 보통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돈 증강을 먹기보다는 <laughs> 전투 증강 같은 걸 먹어서 팔 렙을 어떻게든 힘있게 가서 살아남겠다라는 마인드로 플레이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요새 반군은 사실 빅토르가 나오면 말도 안 되는 파워를 내는데 칠 반군에 이 초 스턴이 있잖아요. 그리고 빅토르에도 이 초 스턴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타이밍이 절묘하게 딱딱 떨어져가지고 칠 반군 스턴이 들어가고 끝날 때쯤 빅토르가 airborne을 시켜서 이 초 스턴을 걸어서 사 초 동안 상대방을 못 움직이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빅토르를 뽑으면 그냥 무난하게 순방, 잘하면 일 등까지 될 정도의 파워를 내는 게 지금 칠 반군이라서 이런 사기칠 요소가 있다 라는 얘기를 하려고 들고 온 것도 있습니다. 그 다음 안정적인 덱은 검은 장미단 지배자입니다. 방템은 문도, 에이피템은 실코한테 넣으시면 되고요. 도장 앨리스 정도 만들어주시고 남는 템 주워다가 모데카이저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 덱 역시 상징이 나오면 팔 렙 구간을 굉장히 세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상징이 있을 때 굉장히 좋은 덱이고요. 요새 검장단 선도자는 어떻냐 라는 얘기가 있을 것 같아서 검장단 선도자 쪽 지표도 갖고 왔는데 평균 순위 사 점 육육, 일 등 확률 구 점 육 퍼센트로 굉장히 쓰기 힘든 덱이 됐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이 덱은 문도가 메인템을 맡기 때문에 가렌을 빼고 유코 하나 넣어주시면 그것도 괜찮은 파워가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안정적인 덱은 육감시자 딩코입니다. 에이디템은 코르키, 에이피템은 하이머딩거, 방템은 일라오에 넣는 게 기본이고요. 남는 템 이것저것 주워다가 럼블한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 덱은 어떤 템이든 쓰면서 빌드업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. 꼭 이런 버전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코르키 대신에 인피라이 넣으면서 제이스 사용해도 되고요. 대신 그러면은 이제 아카데미 아이템 체크하면서 가셔야겠죠. 요새는 아카데미 상징을 먹으면서 초반 빌드업을 타는 게 유행인데요. 아카데미 상징을 먹게 되면 초반에 아이템 한 개 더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초반에 아카데미 상징은 아이템 한 개 아님? 이러면서 빌드업을 세게 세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요. 반군, 검장단, 감시자 이 셋 다 에이피 쪽 빌드업이 괜찮다 보니까 삼 아카데미로 시작하는 모습이 자주 보이는데요. 가장 세게 가는 방법은 쇼진의 대천사 럭스를 넣고 삼 아카데미를 해서 아이템을 얻으면서 가는 게 가장 세다고 합니다. 사실 검장단 쪽은 삼 검장단을 하는 게 초중반 빌드업 승률은 좀 더 높게 나오긴 하는데요. 애초에 삼 검장단도 삼 아카데미도 삼 코스트가 없으면 안 만들어지다 보니까 우리가 원해서 그런 빌드업을 탈 수 있다기보다는 나왔을 때 주는 대로 세게 세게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일 티어 덱 리스트들 알아봤는데요. 사실 이거 외에도 픽률 낮은 덱들 몇 가지 있긴 해요. 직스리롤, 픽 레이트 영 점 영일, 백 판하면 한 번 보인다는 뜻이고요. 백 판하면 한 번 보인다는 건데 사 점 사팔로 꽤나 준수한 평균 등수를 보여주고 있고, 팔투사를 만들면 엄청 세다 라고 <laughs> 나오는 투사바이 조합도 보이고요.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감시자 징크스도 일 등 확률이 정말 높은 쪽에 속해 있습니다. 이런 건 제외하고 일단 쓸 수 있는 거 위주로 다 언급을 했고요. 초반에도 얘기했지만 지금은 사기치지 않으면 살아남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항상 어떻게 하면 사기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사기치지 못했을 때는 사 스테이지, 오 스테이지 때 골드를 아끼지 않고 박박 바닥을 긁어서 어떻게든 등수 한 개라도 높이려고 노력하는 게 여러분의 점수를 지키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